안녕하세요. 장원영이 소속사, 소속한 그룹은 뉴진스 아이브, 아이브! 뉴진스의 소속사는 하이브. 제가 좀 공부를 하고 왔다고요. 엔믹스의 리더는 혜원. 요즘 아주 로블록스 영상 찍어줬죠? 스테이씨 윤의 본명은 심자윤, 호기심자윤. 제가 호기심자윤을 진짜 많이 보거든요. 르세라핌의 팬멤버는 피어나, 핌, 핌어나, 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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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도도도, 도도, 도도. 아이브의 막내는 메이, 이서, 이서. 사쿠라가 현재 소속한 그룹은 아이브, 아이즈원, 르세라핌, 르세라핌! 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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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라더, 브라더. 에스파의 노래가 아닌 것은 Puppy Puppy. 오! 스테이씨의 팬뱀너는 스테이 스윗, 스윗! 아이브가 좋다면 이쪽, 뉴진스가 좋다면 이쪽. 당연히 아이브죠. 아이브 짱! 어, <laughs> 르세라핌 멤버가 써있는 쪽으로 가세요. 은채, 카즈하, 윤진. 아이브 리즈의 본명은 김지우, 김지원, 김지원. 뉴진스의 데뷔 연도는 어, 이천이십일 년. 아! 이천이십일 년 아니었어? 그러면 마지막으로 포토존에서 찍겠습니다. 아이브. 너무 예쁘게 잘 꾸며주셨다. 마음에. 안녕!